복음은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로우시고 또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지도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할 수 없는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불러주셔서 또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 그것이 은혜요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실수하고 죄를 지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끊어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시 시작하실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베드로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수와 또 여러 가지 실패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다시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또 불러주셔서 사용해 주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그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한 마리도 못 잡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인생을 찾아가셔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하셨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기적의 삶을 그에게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청년 사울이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런 혈안되어 있는 그를 다메섹으로 또 달려가는 그를 찾아가시고 만나주셔서 그가 꼬꾸라지게 하시고 참된 하나님의 은혜, 이 복음을 깨닫게 하셔서 그의 인생의 항로를 백팔십 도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셨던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와 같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분명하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실패, 실수 속에서도 하나님은 급히 진노하시고 심판하시기보다 오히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하시고 자비하시고 우리를 참으시고 하나님께서 또 다른 기회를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다시 산 꼭대기로 부르십니다. 시내산 꼭대기로 부르셔서 모세가 예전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두 돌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진 그 두 돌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 죄를 짓는 것을 보고 분노하여서 화를 참지 못하고 그것을 던져서 깨뜨려 버렸는데, 하나님은 다시 그에게 두 돌판을 다듬어서 만들어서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그 돌판에 새겨졌던 그 말씀을 다시 새겨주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죄악 가운데 빠졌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심판 가운데 처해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돌판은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시고 준비하셔서 그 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셨지만 이번에는 누구에게 준비하라고 하십니까? 모세에게 네가 깨뜨렸으니까 네가 손수 돌판 두 개를 준비해서 아침 일찍 내 앞으로 나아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주었던 그 똑같은 말씀을, 똑같은 언약을 똑같이 그 돌판에 새겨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언약을 갱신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셔서 하나님이 선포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죄악에도 불구하고 다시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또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 이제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또 다른 구원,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은혜를 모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는 아침 일찍 이렇게 준비해서 시내산 꼭대기로 가야 하는데 하나님은 모세 너 혼자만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도 함께 오지 말고 누구도 그 근처에 얼씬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양이나 소도 그 산자락이나 어디든지 뭐 풀 뜯어먹는다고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시내 산 가운데 임하시는 바로 그 자리가 거룩한 산이요 거룩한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소로 들어가고 지성소로 들어갈 때에 아무나 들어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정하신 자, 제사장 중에도 대제사장이 바로 그 성소를 통해서 지성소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근심과 염려, 세상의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으로 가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정리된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앞에 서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 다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나와 만날 수 있는 그 자리에 우리가 준비되어진 마음으로, 준비되어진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확인하고 구하기 위해서 시내산 꼭대기 아침 일찍 이렇게 두 돌판을 준비하여 나갈 때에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곳에 강림하셨어요. 구름 가운데 강림하셔서 그와 함께하여 그 앞에 지나가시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셨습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몇 번 선포하셨어요? 두 번을 선포하셨어요. 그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처음 나타나셔서 알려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여호와, 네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다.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스스로 있는 자라라고 계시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되시고 심판주 하나님 되시고 모든 열방과 만물을 다스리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바로 그 이름을 모세에게 알려주셨던 것이죠. 지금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기에 앞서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여호와의 이름을 통해서 분명하게 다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라고 하나님 스스로를 모세에게 알려주시고 이스라엘 가운데 계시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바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어떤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은혜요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와 찬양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그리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를 몇 대까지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까? 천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인자를 베풀어 주시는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모세의 한 세대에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두 세대가 아니라 몇 대까지, 천대까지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어 주신다는 것은 뭡니까? 영원토록 너의 자손이 끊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그들을 주장하시고 은혜를, 인자를 베풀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죄와 죄과와 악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서고 날마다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려고 우리 몸부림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인자를 경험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나 회개하지 아니하고 돌이키지 아니하는 그 죄에 대해서는 징벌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징벌을 하시는데 몇 대까지 하신다고요? 삼, 사 대까지 하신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목이 뻣뻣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는 그 세대 가운데는 이 벌을, 징벌을 주시는데, 그거는 천대까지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삼, 사 대 짧게 주시겠다는 겁니다. 은혜는 천대까지 이렇게 길게 영원토록 베풀어 주시지만, 예, 죄에 대해서 징벌을 하시고 심판하는 건 삼, 사 대로 끝내겠다는 겁니다. 예, 은혜가 더 길다는 것입니다. 예, 거꾸로 말하면은, 예, 징계하시는 것은 천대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한 대, 두 대, 세 대면은 일 대, 이 대, 삼 대면 삼, 사 대면은 예, 아마 씨가 마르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벌을 받고 예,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견딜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징계하실 때 하나님의 그 불과 같은 심판 속에서 살아남을 자가 누가 있겠어요? 예, 그거는 천대, 백대까지, 백대, 천대까지 내려갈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죄에 대한 진노는 불과 같으시다는 겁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하시고 크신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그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 나서 그 자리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때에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긍휼히 여기시는 것들을 우리가 더 깊이 깨닫게 되어짐으로 우리가 어떤 종교적인 습관적인 그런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압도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우리 참된 예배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모세가 그 예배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나서 마지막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해서 기도하는 것이 뭡니까? 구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주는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그 예배 가운데 마지막 모세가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와 동행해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목이 뻣뻣하고 마음이 강팍하고 굳은 백성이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죄사함의 은총을 우리의 죄와 우리의 악을 날마다 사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거하게 하시고 이 민족 이 백성을 주의 나라 주의 기업 삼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와 같은 은혜가 새롭게 회복을 얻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다시 한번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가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깨닫고 바로 그 복음 가운데 서서 더 이상 우리는 쓰러지지 말고 넘어지지 말고 마음으로 믿음을 흔들리지 아니하고 더 굳건하게 서서 언약 가운데 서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내 옆에 있는 연약한 자들, 또 내 옆에 여전히 힘들어하는 자들, 또 불신자들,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하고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한 사람을 통해서 천 사람이, 만 사람이, 그 이상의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교회와 가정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우리 죄로 말미암아 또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불러주시사 주의 보혈로 인쳐주시고 우리를 덮어주시고 씻겨주셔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시 우리에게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셨사오니 하나님 그 복음 가운데 우리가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능력을 얻게 하여 주셔서 이제 더 이상 죄로 인하여 우리가 휘둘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우리의 삶으로 드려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가운데 날마다 임재하시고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다시 한번 그들을 붙드시고 일으키시고 세워주시고 사용하여 주셨듯이 하나님 이 교회 가운데 우리 섬기는 모든 가정마다 하나님의 이와 같은 복음의 능력과 은혜가 흘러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또 우리의 오고 오는 모든 후손들이 믿음의 세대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영원하신 언약이 저들의 삶 가운데도 분명하게 나타나고 증거되어지고 또 드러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